마음이 잠시 머무는 시간, 여기는 마음오롯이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대화 중에 상대가 끝까지 자기 말이 맞다며 우기는데 말이 안 통해서 속이 답답하고 화가 나는 순간. 특히 피할 수 없는 가족이나 친구, 직장 동료와 이런 일이 벌어지면 정말 난감합니다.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자기 주장만 할까? 내가 무슨 말을 해도 소용이 없네. 사실 이런 상황은 단순히 운 나쁜 날에 걸린 일이 아닙니다. 상대의 고집스러운 태도와 우리의 대처 방식이 맞물리면서 상황이 더 악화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이런 사람과의 대화, 어떻게 해야 현명하게 풀어갈 수 있을까요? 오늘은 끝까지 우기는 사람과의 대화에서 내 마음을 지키고 상대를 진정시키는 비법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우기는 사람들의 특징부터 알아볼까요? 이 특징을 알면 상대를 대하는 방법도 훨씬 더 쉬워질 겁니다. 첫째, 그들은 겁쟁이입니다. 겉으로는 자신감 넘쳐 보이지만 속으로는 자신의 의견이 부정당할까 두려워 고집을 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자신의 의견을 절대적 진리로 믿습니다. 확증 편향에 빠져 자신이 옳다는 근거만 찾으려 하고 다른 의견은 애초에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셋째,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고집 뒤에는 내가 맞다는 걸 인정받고 싶어 하는 강한 욕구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 욕구가 충족되지 않으면 더 강하게 우기게 되는 거죠. 이제 우기는 사람들의 특징을 알았으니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구체적인 상황과 함께 살펴볼까요? 상황별로 딱 맞는 한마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아이러니하게도 일단 내 말이 맞다라고 해주세요. 효과는 놀라울 정도로 큽니다. 저녁이었어요. 영희 씨는 거실에서 따끈한 차 한 잔을 마시며 남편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죠. 며칠 전부터 남편이 이제 냉장고 바꿀 때 됐다며 새 가전제품 이야기를 꺼내곤 했어요. 문제는 남편이 이 브랜드가 무조건 좋아라며 한 가지 브랜드만 고집한다는 거였죠.
아니, 요즘은 냉장고는 이 브랜드가 최고라니까? 내 친구도 이걸 샀어.
남편이 목소리를 높이며 말했어요. 영희 씨는 한숨을 쉬고 싶었지만 꾹 참았어요. 남편의 고집은 웬만한 설득으로는 바뀌지 않는다는 걸 알았거든요.
그래, 당신 말도 맞아. 그 브랜드 참 좋더라.
영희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남편의 의견을 일단 받아줬어요. 그러자 남편은 어깨를 으쓱하며 더 신이 났죠. 하지만 여기서 끝내면 안 된다는 걸 영희 씨는 알고 있었어요.
근데 말이야, 다른 브랜드도 요즘 기술이 좋아졌대. 어떤 점이 다른지 비교해보면 당신도 더 좋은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영희 씨의 이 한마디에 남편은 살짝 당황한 얼굴로
그런가?
하더니 결국 스마트폰을 꺼내 다양한 냉장고를 검색하기 시작했죠. 영희 씨의 대처에는 심리학적으로 중요한 두 가지 포인트가 숨어 있습니다. 첫째, 상대의 방어를 낮추기 위해 공감하는 태도를 보였다는 점입니다. 맞아, 당신 말도 일리가 있어라는 말은 심리학에서 공감적 경청이라 부릅니다. 상대방이 인정받았다고 느끼면 방어 태세를 풀고 더 열린 자세로 대화를 하게 되죠. 둘째, 반박하지 않고 함께 선택하는 뉘앙스를 준 점입니다. 다른 것도 한번 볼까? 라는 제안은 남편이 스스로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방식이에요. 사람은 자기 선택이라고 느낄 때 더 만족감을 느낀다는 자율성 이론에 기반한 대처법이죠. 다산 정약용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화를 가라앉히고 마음을 길들이는 것이 곧 나를 지키는 길이다.
영희 씨는 남편과의 대화에서 화를 내지 않고 그의 고집을 지혜롭게 풀어냈습니다. 결국 자기 마음을 지키는 방법이기도 했죠. 우리는 종종 가까운 사람의 고집에 부딪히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상대를 꺾으려 애쓰는 대신 그 고집을 감싸고 흘려보내는 지혜를 발휘해 보세요. 가족 간의 대화에서 중요한 건 누가 옳고 그르냐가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더 나은 길을 찾는 것이 아닐까요? 그날 영희 씨가 남편에게 건넨 한마디는 단순한 설득이 아니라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냉장고를 고르며 혼잣말로 중얼거렸죠.
당신 말이 맞네. 이런 것도 괜찮네.
그 말을 듣는 순간 영희 씨의 마음엔 따뜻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이래서 당신이 내 남편인가 봐.
오늘도 내 곁에 있는 사람과의 대화에서 따뜻함과 지혜를 더해보세요. 우리의 작은 말 한마디가 큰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각자 생각이 다를 수 있지라고 말해보세요. 효과는 의외로 놀랍습니다. 주말 저녁 영진 씨는 오랜만에 친구들과 술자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만남이라 대화는 화기애애했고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죠. 하지만 대화 주제가 정치로 넘어가면서 분위기가 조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친구 민수가 특유의 열정을 드러내며 자신의 의견을 펼치기 시작한 겁니다.
아니, 내가 말했잖아. 이게 맞는 거라고. 이렇게 해야 나라가 제대로 굴러가는 거라고.
민수는 이미 흥분한 목소리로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영진 씨는 속으로 깊은 한숨이 나왔습니다. 괜히 반박했다가는 분위기만 더 나빠질 게 뻔했으니까요. 영진 씨는 잠시 망설이다가 평소보다 더 차분한 목소리로 민수를 향해 말했습니다.
각자 생각이 다를 수 있지. 네 의견은 참고할게.
단순한 한마디였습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놀라웠죠. 민수는 순간 자신이 다소 흥분했다는 걸 느낀 듯 말문을 닫더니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지.
라고 말하며 한결 진정된 모습이었습니다. 술자리 분위기도 다시 부드럽게 돌아왔습니다. 각자 생각이 다를 수 있지라는 표현은 단순하지만 대단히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의견이 무조건 옳다고 믿는 순간 다른 의견에 대한 방어 태세를 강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를 심리학에서는 확증 편향이라고 부르는데 자신이 옳다고 믿는 근거만을 더 강화하려는 심리적 경향입니다. 그런데 영진 씨가 말한 각자 다를 수 있지는 상대의 의견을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논쟁의 긴장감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동시에 너 의견은 참고할게라는 말은 상대의 자존심을 지켜주며 논쟁을 부드럽게 끝내는 힘을 발휘합니다. 이처럼 간단한 한마디가 대화의 온도를 낮추고 관계를 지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퇴계 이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은 반드시 부드럽고 온화하게 하라. 지나치면 화를 부르기 쉽다.
영진 씨는 친구와의 대화에서 감정을 드러내기보다 차분하고 부드러운 한마디로 분위기를 지혜롭게 이끌어낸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에서 의견 차이로 갈등을 겪곤 합니다. 하지만 상대방을 설득하려 애쓰기보다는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보세요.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건 상대를 꺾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며 관계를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 강력하게 말하세요. 그렇게 잘났으면 내가 다 해봐. 때론 이 한마디가 답입니다. 평소에 아이를 돌봐주시는 어머니 덕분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마음 편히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었던 민수 씨. 하지만 요즘 들어 민수 씨는 어머니의 육아 방식에 자꾸 불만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간식을 너무 자주 주면 애가 버릇 없어진다니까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낮잠은 꼭 정해진 시간에 재워야지요. 이러면 애가 리듬이 깨진다고요. 엄마, 그리고 이유식은 내가 유기농으로 사놨잖아요. 그냥 된장국에 말아주지 말고 이걸 먹이라고요.
민수 씨는 점점 목소리를 높이며 자신이 생각하는 올바른 육아 방식을 어머니에게 강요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어머니도 묵묵히 듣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민수 씨의 고집이 점점 심해지자 어머니의 표정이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장난감을 정리하던 손을 멈추고 단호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죠.
그렇게 잘났으면 네가 다 해봐.
어머니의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그 울림은 컸습니다. 민수 씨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어머니의 말이 틀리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동안 낮에는 일이 바쁘다며 어머니께 아이를 맡겼던 자신이 정작 어머니의 노고를 얼마나 당연하게 여겼는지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잘났으면 내가 다 해봐라는 말은 겉으로는 단순한 반박처럼 들리지만 심리적으로는 상대방에게 상황의 현실을 직시하게 만드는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책임 돌리기 기법이라고 부르며 상대방이 자신이 감당하지 못할 일을 요구하거나 과도하게 지적할 때 사용하면 유효합니다. 민수 씨의 어머니는 이 한마디로 자신의 노력과 민수 씨의 요구가 불균형적이라는 것을 지적하며 민수 씨에게 책임을 돌렸습니다. 이 방식은 말싸움을 길게 끌지 않고 단호하게 자신의 입장을 전달할 때 매우 효과적입니다. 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의 노고를 쉽게 여기면 자신의 부족함을 잊게 된다.
민수 씨의 어머니는 이 한마디로 자신의 노력을 당연하게 여겼던 민수 씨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신 겁니다. 우리는 때로 가까운 사람에게 무심코 너무 많은 걸 요구하고 그들의 노고를 당연하게 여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의 입장을 조금만 더 생각해 본다면 나의 고집이 얼마나 지나쳤는지 깨닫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날 민수 씨는 어머니의 단호한 한마디를 듣고 말문이 막혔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한마디 덕분에 자신의 태도를 돌아보게 되었죠.
엄마, 죄송해요. 제가 너무 말만 많았네요.
민수 씨는 어머니께 진심으로 사과하며 육아에 대해 더 열린 마음으로 바라보기로 했습니다. 오늘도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에서 따뜻함과 지혜를 더해보세요. 우리의 작은 말 한마디가 관계를 회복하고 더 나은 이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의외로 효과적입니다. 내 말 좀 들어봐. 고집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진심의 한마디입니다. 저녁 식사를 마친 가족들이 거실에 모여 주말 여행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기대감에 차 대화를 나누고 있었지만 막내 동생 민우 씨가 자신의 의견만을 밀어붙이며 분위기가 점점 어색해지고 있었습니다.
아니, 내가 다 알아봤어. 거기가 제일 좋아. 이건 무조건 내 말대로 해야 돼.
민우 씨는 자신이 찾아본 여행지를 고집하며 다른 가족들의 의견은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민우야, 거기까지 가려면 교통이 너무 불편하잖아.
좀 가까운 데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가족들이 조심스럽게 의견을 내놓았지만 민우 씨는 더욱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아니, 그건 별로야. 내가 찾아봤다니까. 다들 그냥 내 말을 따라.
정희 씨는 잠시 지켜보다가 더 이상 상황이 나빠지지 않도록 개입하기로 했습니다. 민우 씨가 점점 더 목소리를 높이는 걸 보고 그 고집을 풀어줄 타이밍을 직감했죠. 정희 씨는 민우 씨를 똑바로 바라보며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민우야, 내 말 좀 들어봐.
순간 민우 씨는 멈칫하며 정희 씨를 쳐다보았습니다. 정희 씨는 이어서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네가 얼마나 열심히 찾아본지 나도 알아. 그만큼 좋은 여행을 만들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 근데 이건 우리가 다 같이 가는 여행이잖아. 그러니까 다른 가족들 의견도 들어보자. 그래야 더 즐겁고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을 거야.
정희 씨의 진심 어린 한마디에 민우 씨는 어색한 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긁적였습니다.
응, 그래. 한번 다른 것도 같이 보자.
분위기는 한결 부드러워졌고 가족들은 함께 다른 여행지 정보를 찾아보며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내 말 좀 들어봐는 단순하지만 상대방의 고집을 멈추게 하는 강력한 표현입니다. 심리학적으로 이는 상대의 주장에 정면으로 반박하지 않으면서도 주의를 환기시키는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내가 열심히 했다는 걸 알아 와 같은 공감의 표현은 상대의 노력을 인정하며 방어태세를 풀어줍니다. 이어서 모두의 의견도 들어보자와 같은 대안을 제시하면 대화를 더 부드럽고 건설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이 한마디는 단순히 대화를 이어가는 것뿐 아니라 관계를 지키고 서로를 이해하는 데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퇴계 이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인의 말을 듣는 것이 자신을 높이는 길이다.
정희 씨는 이 한마디로 동생에게 듣기의 중요성과 가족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를 자연스럽게 전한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고집을 부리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서 불필요한 갈등을 겪곤 합니다.
그럴 때 필요한 건 논쟁이 아니라 진심이 담긴 한마디로 상대방의 마음을 열어주는 태도입니다. 오늘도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따뜻함과 지혜를 더해보세요. 우리의 한마디가 관계를 지키고 더 나은 추억을 만들어줍니다. 다섯 번째, 단호하게 말하세요. 그건 내 생각이고 실랑이를 끝내는 한마디입니다. 주말 오후, 정희 씨는 동네 친구들과 오랜만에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이른 저녁까지 이어진 수다는 점점 건강 이야기에 초점이 맞춰졌죠. 요즘 유행하는 음식이나 건강법에 대한 대화가 한창이던 중 친구 미경 씨가 대화의 중심에 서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몇 번을 말했어? 이 음식은 진짜 몸에 좋아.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먹어야 해.
미경 씨는 자신이 본 방송 내용을 바탕으로 열정적으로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정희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듣고 있었지만 속으로는 조금 답답했습니다. 미경 씨의 이야기는 일부 과장되었고 다른 친구들이 그것을 무조건 받아들이는 듯한 분위기가 어색하게 느껴졌기 때문이죠. 정희 씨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미경아, 근데 그 음식이 모든 사람한테 다 좋은 건 아닐 수도 있어. 체질이나 상황에 따라 다를 수도 있잖아.
하지만 미경 씨는 지지 않고 되받아쳤습니다.
아니, 내가 방송에서도 다 본 거라니까. 전문가들도 그랬어. 안 믿을 거야?
정희 씨는 속으로 한숨을 쉬었습니다. 미경 씨의 태도는 점점 강압적으로 변하고 있었고 다른 친구들도 대화에 끼어들지 못한 채 분위기가 무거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정희 씨는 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건 네 생각이고 내가 찾아본 자료에는 다른 얘기도 있더라.
순간 미경 씨는 말을 멈췄습니다.
뭐? 다른 얘기라니? 어디서 본 건데?
정희 씨는 차분하게 대답했죠.
요즘엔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다양하더라고. 그냥 한 번 더 알아보면 되지 않겠어?
미경 씨는 잠시 망설이다가
그래도 나는 그렇게 믿어.
라고 말하며 더 이상 고집을 부리지 않았습니다. 분위기도 다시 자연스럽게 풀어졌죠. 다른 친구들이 각자의 의견을 나누기 시작하면서 대화는 부드럽게 이어졌습니다. 그건 내 생각이고라는 표현은 상대방의 주장을 직접적으로 반박하지 않으면서도 논쟁의 긴장감을 낮추고 대화를 평화롭게 이끄는 힘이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의견과 사실의 분리라고 부르며 상대방이 자신의 생각을 절대적인 사실처럼 강요할 때 논쟁의 흐름을 차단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내가 찾아본 자료에는 다른 얘기도 있다라는 덧붙임은 상대의 주장을 무조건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열린 대화로 유도하는 데 유용합니다.
이처럼 단순한 한마디가 대화의 분위기를 바꾸고 관계를 지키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다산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거 없는 주장은 바람에 흔들리는 풀과 같다.
정희 씨는 이 한마디로 친구의 고집에 휘둘리지 않으면서도 대화를 지혜롭게 풀어나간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대화 중에 지나치게 강압적이거나 자기 의견만을 고집하는 사람을 마주합니다. 그럴 때 상대를 설득하려 애쓰기보다는 차분히 자신의 입장을 밝히며 선을 그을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차분함과 지혜를 더해보세요. 우리의 한마디가 관계를 지키고 더 나은 대화를 이끌어갑니다. 우리는 누구나 고집을 부리거나 우기는 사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중요한 건 상대를 이기려 하기보다 내 마음을 지키며 대화를 풀어가는 지혜입니다. 오늘의 한마디들로 더 평화롭고 따뜻한 대화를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을 겪으셨다면 댓글로 사연을 나눠주세요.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필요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상으로 마음오롯이었습니다.